네가 말해. 헤어지자고 네가 하면 되지 왜 나한테 시키는데. 야, 넌 뭐 변한 줄 알아? 너야말로 그대로야. 나 만나서 힘들다. 너 혼자 애쓴다. 너 지금 옛날 그 짓 똑같이 하고 있잖아. 너만 숨 막히고 피말라? 나야말로 너랑 같이 있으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네가 나 다시 만난 거 후회하고 있을까 봐 나 숨도 제대로 못 쉬어. 그런데 넌 네 생각밖에 안 하지. 너 힘든 거, 너 서운한 거, 너 혼자 노력하고 발버둥 치는 거. 네 그 생각 때문에 미칠 것 같은 나는, 그런 나, 네 눈에 보이기나 해? 결국 넌 네 생각밖에 안 하잖아. 그러니까 이제 네가 말해. 헤어지고 싶으면 이제 네가 말해. 나야말로 지긋지긋하니까.